안녕하세요. 이렇게 주일 예배로 함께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언해피 엔딩이라는 제목으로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9절을 보겠습니다. 그날 백성에게 모세의 책을 읽어주었는데 거기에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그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자손을 맞아들이기는커녕 오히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서 우리가 저주를 받도록 빌게 하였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저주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셨다. 백성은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섞여서 사는 이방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시켰다. 이 일이 있기 전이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방들을 맡고 있는 엘리아십 제사장은 도비야와 가까이 지내는 사이다. 그런데 그가 도비야에게 큰 방 하나를 내주었다. 그 방은 처음부터 곡식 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주려고 십일조로 거두어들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제사장들의 몫으로 바친 제물을 두는 곳이다. 이 모든 일은 내가 예루살렘을 비웠을 때에 일어났다. 나는 바빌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왕을 뵈러 갔다가 얼마가 지나서 왕에게 말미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서야 엘리아십이 하나님의 성전 뜰 안에 도비야가 살 방을 차려준 이 악한 일을 알게 되었다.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도비야가 쓰는 방의 세간을 다 바깥으로 내던지고 말하였다. 그 방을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그릇들과 곡식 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다 놓아라. 아멘. 예, 질문을 드려볼까요? 혹시 소설의 5가지 구성 단계, 예전에 우리 한 중학교 때 국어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예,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뭐 인물 소개와 배경이 쭉 나오고 인물의 갈등 이제 시작이 되고 그게 점점 점점 위기로 고조되다가 절정에서 최고조를 가져가고 이제 결말이 아주 해결되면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보통은 이런 이야기들로 가야 사람들이 재미도 있고 또 영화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되게 이렇게 해피하게 끝나게 되겠죠. 그런데 요즘은 마지막이 되게 찜찜한 영화나 그런 이야기들도 되게 많습니다. 아, 도대체 이거 기분이 막 이렇게 편안해지는 게 아니라 뭔가 안 끝난 것 같고 되게 기분이 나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처럼 마지막이 굉장히 찜찜하게 끝나는 성경 스토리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13장이 오늘 마지막 장이고 오늘 주일날 읽어야 될 분량인데 미리 한 장 땡겨서 우리 말씀을 나누는데 1절에 보면 이제 마지막 장의 1절에 이제 모세의 책 율법책을 읽어주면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 영원히 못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분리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제사장 엘리아십과 이 암몬 사람 도비야는 되게 이제 가까운 사이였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성전의 큰 방을 도비야에게 내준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는 원래 제물들 이런 것들을 보관하던 곳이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제 끝나는 장면인데 이게 굉장히 또 갑자기 이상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혹시 의도된 찜찜한 그런 결말 아닐까? 그런 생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12장 27절에 성벽을 다 짓고 이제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벽 위에 얼마나 거창하게 하냐면 두 개의 그룹으로 된 찬양대를 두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쭉 그 성벽을 따라서 쭉 성을 돌게 합니다. 성벽 위에서. 그리고 나서 이게 쭉 가서 양쪽을 따라서 행진을 해서 이제 성전 쪽으로 가서 이제 같이 만나게 되면서 이 성벽 위에서 막 찬양하면서 이 성벽이 완성된 거를 막 기뻐하고 막 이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이야기가 다 끝나고 나서 이 느헤미야가 끝나면 좋은데 갑자기 13장의 율법책 이야기를 하면서 이방인들과 이제 분리를 시키고 그러면서 그 분리하기 전에 이 일이 있기 전에 그러면서 이제 도비야 사건, 성전에서 큰 방을 준 사건을 갑자기 13장에 와서 끌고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이 모든 일은 내가 예루살렘을 비웠을 때 있었다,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13장에 이 이야기를 좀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이게 시간 순서상 성벽을 완공해 놓고 성벽을 봉헌하고 그 사이에 이제 다 성벽 봉헌이 끝났으니까 이제 페르시아를 방문했다가 느헤미야가 다시 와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서 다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일 수도 있고, 또는 성벽을 완공하고 페르시아를 좀 잠깐 방문을 하고 느헤미야가 그 사이 이제 돌아왔는데 문제가 있었고 다시 이제 해결을 하면서 성벽 봉헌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제 끝나는 건데 이거를 13장의 어떤 문제들을 다시 회상하는 방식으로 구성한 건가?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보게 됩니다. 시간 순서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 이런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이 두 가지 다 1번으로 끝나더라도 다시 모든 문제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새로운 문제들이 다시 시작되는 그런 찜찜한 결말로 끝나고, 2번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구성함을 통해서 순서상 마지막에 안 좋은 이야기를 넣음으로 인해서 또 역시 결말이 아주 언해피하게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를 읽을 때도 에스라 마지막 장이 이방인 통혼 문제로 막 고통하는 그런 상황으로 끝이 나고 막 이혼하고 막 이렇게 자녀들을 내보내고 막 이런 문제로 끝을 냈었고, 느헤미야도 역시 마지막이 문제가 많은 상태로 또 끝나게 생겨버린 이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왜 훌륭한 역사 이후에 훌륭한 성전 건축, 훌륭한 성벽 이런 재건 이런 것들 후에 이렇게 찜찜한 결말로 끝이 날까? 그래서 오늘은 좀 건강한 결말로 가기 위해서는 이 느헤미야가 이렇게 구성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끝마치면서 우리들에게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 아닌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이것을 한 세 가지 정도 살펴볼까 합니다. 건강한 결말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보여주는 방향성. 우선 첫째는 불완전한 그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불완전한. 오늘 보면 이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면서 지금 암몬 사람, 모압 사람이 이들 백성들 가운데 함께 섞여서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맡고 있는 엘리아십 제사장이 도비야와 가까이 지내는 사이다. 방을 하나 내주었다. 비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이야기의 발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도비야를 잘 아시는 것처럼 성벽 재건을 집요하게 방해했던 인물이죠. 초기부터 여러 가지 말로 위협도 하고 막 쳐들어올 것처럼 하기도 하고 무슨 그 함정을 파가지고 유인하기도 하고 별일을 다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전 안에 자기 방을 확보했다? 특히 재물과 이런 것들을 넣어놓았던 그런 곳에 자기 방을 확보했다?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이죠. 단지 지금 엘리아십 제사장과 친한 사이라는 것이 이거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해석할 수 있냐면, 이 제사장이라고 하는 종교적 지위로 사적인 결탁을 한 거죠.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이런 부탁을 들어준 거죠. 그리고 이게 종교와 나라가 하나로 일치된 이런 사회에서는 거의 나라를 파는 매국적 행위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성전을 이렇게 취급했다는 것은 역시 하나님을 모욕하는 여러 가지 이런 행위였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문제로 크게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 심각한 것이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13장을 보면 성전도 방치되고 있었어요. 내가 또 알아보니 레위 사람들은 그동안 받을 몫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은 맡은 일을 버리고 저마다 바치는 곳으로 떠났다. 그래서 나는 어쩌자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내버려 두었냐고 관리들을 꾸짖고 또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다시 일을 맡아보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온 유다 사람들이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지고 와서 창고에 들여다 놓았다고 하는 것이죠. 성전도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도 무시되고 있었어요. 그 무렵에 유다에서는 안식일에도 사람들이 술토를 밟고 곡식을 가져다가 나귀에 지워서 실어 나르며 포도주와 포도송이와 무화과 같은 것을 날라들였다. 안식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이 나의 눈에 띄었다. 나는 안식일에 사고 파는 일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예루살렘에는 두로 사람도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안식일에 물고기와 갖가지 물건을 예루살렘으로 들여다가 유다 백성에게 팔았다. 이 두로는 이 이스라엘 땅 왼쪽 위쪽에 그 바닷가에 있었던 도시이기 때문에 물고기 같은 걸 또 막 가지고 와서 안식일날 막 장사를 하고 막 이런 난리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또 반복되는 통업 문제도 또 있었습니다. 23절 보니까 그때 내가 또 보니 유다 남자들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의 여자들을 데려와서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절반이 아스돗 말이나 다른 나라 말을 하면서도 유다 말은 못하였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언제쯤 이스라엘 민족은 택함받은 민족으로 세워질 수 있을까요? 지금 이 나라가 포로기 이후에 다시 성벽 재건하고는 이런 시대를 거쳐서 이제 구약 시대가 끝나가고 있는 이런 와중인데 참 이런 질문을 던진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지만 언제쯤 이스라엘 민족은 택함받은 거룩한 민족으로 정말 세워질 수 있을까요? 이 가능하기는 한 것일까요? 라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제가 이제 여러 모임들을 하고 있는 중에 목사님들도 만나는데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교회가 무엇이냐 이런 류의 토론과 나눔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교회가 무엇인지 갈수록 모르겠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성경적이고 올바른 교회가 무엇인지 잘 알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추구하고 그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형성하기 위해서 너무 노력했는데 결코 도달하지 못하는 현실을 계속 접하면서 아, 도대체 교회가 뭐지? 점점 점점 미궁에 빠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비슷한 게 아브라함 때에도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가 형성되었을 때에도 예수님과 제자 공동체가 만들어졌을 때도 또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공동체가 됐든 바울의 여러 개척한 교회들이 됐든 또는 박해 시대든 기독교 공인 시대든 아니면 중세 시대든 종교개혁 이후 시대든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어떤 이 공동체들이 계속해서 명맥을 이어가는데 정말로 아, 정말 이때가 최고였어. 이게 정말 거룩한 백성들의 모임은 이거지. 아, 이게 하나님의 택함받은 공동체가 맞지? 라고 정말 이상적으로 말할 수 있는 데가 도대체 언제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거의 없다시피 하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개혁도 해야 되고 뭔가 온전함을 추구해서 가는 건 맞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 낙심하고 그럴 것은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땅에서는 불완전한 나라라는 것을 철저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직 온전히 이루어지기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나라 속에, 그 하나님 나라 속에 우리가 살고 있고 그 이스라엘 나라 속에 계속 있어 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좀 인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성도는 완전할 수 없는 존재이고 교회도 완전할 수 없는 존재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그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서로에게 더 온전해질 것을 계속해서 기대하고 요구하고 또 교회가 더 온전해질 것을 기대하고 요구하고 그러다 보니 이게 낙심에 빠지기도 하고 좌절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혼란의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좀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온전하지 않은, 완전하지 않은 서로를 향해서 판단보다는 이해를, 정죄보다는 포용을, 그런 것을 선택하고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준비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보여주는 건강한 결말을 위해서는 자극받는 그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백성에게 모세의 책을 읽어주었는데 이렇게 기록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또 느헤미야는 또 몹시 화가 나서 도비야가 쓰는 세간을 다 내던지고 다시 또 올바로 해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봅니다. 불완전한 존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자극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모세의 책이 됐든 느헤미야가 됐든 계속해서 완전해질 수 없는 존재이지만 계속해서 온전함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자극을 하실까요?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나타나셔서 자극하셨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이 아들을 준다고 그랬는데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광야 시대는 모세를 통해서 바른 길로 가도록 말씀하셨고 가나안 정착 시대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사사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왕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기라고 하는 이런 고통스러운 기간을 통해서도 가르쳐 주셨고 에스라를 통해서도 느헤미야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지 계속해서 온전하게 개혁되도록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지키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바른 길을 제시하시며 자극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자극은 뭘까요? 바로 모세의 책입니다.
율법책에서 모든 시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8장 1절에 보면 수문 앞 광장에 그 다음에 에스라를 초대해서 모세의 율법책을 갖고 오게 해갖고 낭독을 시작하고 그때 또 많은 회개의 이야기들이 진행된 것을 우리는 지난주에 읽었습니다. 이때도 핵심은 모세의 율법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 7장에 보면 에스라를 2차 귀환의 중요한 사람으로 보내는데 율법을 깊이 연구하는 사람이었고 학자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에스라를 보내서 자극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전에 읽었지만 역대하 34장 15절 같은 경우 보면 요시야 왕 시대, 요시야 왕이 그냥 평범하게 좋은 왕이었는데 성전에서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던 사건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율법책을 발견하면서 엄청난 개혁이 다시 시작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쉽게 연약함과 죄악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언제든지 말씀으로 새롭게 돌이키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자극이 멈춰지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꾸준히 자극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인 것이죠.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고 책망받고 바르게 함을 받고 의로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는 존재들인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에서부터 이렇게 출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영감이 없이 기록되었다면 이 성경은 단순한 역사책, 옛날 이야기, 시집, 편지 이런 어떤 다양한 장르의 어떤 짧은 책들의 어떤 수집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이 또 없이 우리가 이것을 읽고 듣는다면 이것은 하나의 역사고 하나의 지식이고 하나의 경전이고 자기계발서 있고 어떤 교훈서로밖에 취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감이 우리 속에 있을 때, 영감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영감을 통해서 나타날 때 결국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그게 하나의 지식이나 어떤 우리 학식으로 쌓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깨달음을 주시고 또 이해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하심, 조명 확 비춰주시는 거거든요. 내 속에 말씀을 통해서 나의 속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확 비춰주시는 그런 조명하심, 이런 것들이 일어남을 통해서 우리는 순종을 하게 되면서 악한 쪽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쪽으로 계속 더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완전함을 향해서 성장해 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계속해서 자극받아야 되는 성도이고 또 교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읽을 때, 묵상할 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자 할 때, 또 매주 설교를 대하면서 또 시시때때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를 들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우리를 열어놓고 기다리고 사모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 완전함을 이룰 수는 없지만 말씀을 통해서 꾸준히 자극받아야만 악화되지 않고 성장으로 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결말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불완전한 그의 나라를 보여주기도 하고 자극받는 그의 나라를 보여주었다면, 마지막으로는 체휼하는 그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난 얼마 전에 에스라를 설교하면서 에스라가 어떤 문제 해결 방식을 했냐고 했냐면 이방 여자들과 그 아이들을 다 내보낼 것을 서약하면서 율법을 아주 아주 철저하게 지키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것을 다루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설교 당시에 대지 세 번째가 율법적 해결에는 한계가 있다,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었었거든요. 근데 이 에스라, 느헤미야 둘 다 모두 열심히 했지만 한계가 분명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 한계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어떻게 해결했냐면요. 8절 보니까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다 내던져 버렸다는 거예요. 방 바깥으로. 그리고 11절에 보면 관리들을 왜 이렇게 방치해놨냐 성전을, 그러면서 막 꾸짖었다는 거예요. 21절도 보면 또 꾸짖습니다. 왜 꾸짖었냐면 이때는 안식일에 지금 막 이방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장사하고 그러니까 안식일 문을 닫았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문이 열리게 기다리면서 성 밑에서 잠들어 버렸어요. 막 그래서 이제 한 번만 더 그러면 잡아들이겠다. 그래서 아예 안식일 날은 못 오는 걸로 이렇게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 꾸짖고 잡아들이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방인과의 결혼을 통해서 태어난 애들이 유다 말을 할 줄도 모르고 아스돗 말이니 암몬 말이니 이런 것들만 하니까 그 아버지들을 나무라고 너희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고 그들 가운데 몇몇은 때리기도 하였고 머리털을 뽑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과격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느헤미야 이게 해결 방식이었어요.
이렇게까지 엄격하고 철저하게 하는 방식이 역시 느헤미야의 방식이었어요. 이게 신앙의 이름으로 위협과 머리털을 뽑는다는 건 이건 폭력 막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건데, 이런 것이 심화되면요. 이런 것들이 심화되면 사실은 신앙의 가스라이팅 이런 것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너무 부당한 것인데도 왜 뉴스에 나오는 그런 데 있잖아요. 막 폭력을 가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신앙의 이름으로 가능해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런 방식은 뭔가 시원하고 철저하게 하는 것 같으면서도 해결이 전혀 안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또 느헤미야가 아주 반복된 기도를 하는데 좀 그게 특이합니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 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 내가 한 일을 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없이 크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주십시오. 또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언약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주십시오. 느헤미야가 시시때때로 어떤 사건들을 끝내고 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내용인데, 하나님, 나 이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저 사람은 저거 잘못한 사람입니다. 나를 기억하고 복을 내려주십시오. 뭔가 기도 내용이 이렇게 기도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예요. 이게 비슷한 기도, 어떤 기도가 떠올랐냐면 누가복음 18장의 기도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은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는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예, 누구의 기도죠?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누구의 기도죠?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바리새인의 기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백성들한테는 아주 혹독하게 꾸짖고 아주 혹독한 방식으로 벌을 주고 아주 모멸감을 느낄 정도의 방식으로 막 그 죄를 지적하고 그렇게 하는데, 본인은 나는 이걸 잘했습니다. 이걸 기억해 주시고 나는 이걸 했으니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이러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남을 향한 혹독한 평가와 정죄, 자신을 향한 칭찬, 인정, 축복. 이거 전형적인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방식인 것이죠. 이게 율법적 방식인 것이죠. 이런 걸로는 어떤 성장도 변화도 일으키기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방법도 아니고 변화나 성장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방식은 어떨까요? 히브리서 4장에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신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분이 아닙니다. 체휼이라는 표현이죠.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예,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신 거예요. 제사장은 이 죄 짓는 사람들의 이 죄 현실과 고통과 그걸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아무리 혹독하게 시켜도 잘 되지 않는 그 현실을 자기 스스로 너무 아는 거예요. 자기도 사람이니까. 그래서 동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이 시험을 받고 똑같이 어려워요. 그런데 그런 동정을 예수님이 해주시기 때문에 야, 너 고생하고 노력하고 정말 철저하게 해보려고 했던 건 잘 아는데 그래서 못하는 거 그거 예수님도 이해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람이셔 봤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받아주시는 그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거 고쳐! 이렇게 꾸짖고 그런 방식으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휼하시는 대제사장의 동정으로 담대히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야 되겠죠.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도 얼마나 부족함이 많겠습니까? 때때로 말씀 준비하면서 아, 정말 내가 잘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늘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불완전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지만 말씀의 자극을 계속 받으며 동정하고 동정받으며 담대히 서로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모습이 맞는 것이죠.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건강한 결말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보여주는 방향성은 아주 불완전한 나라였지만 계속해서 자극을 해주시고 그리고 체휼을 해주셔서 결국 우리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성장하도록 가야 되는 방향이 맞는 것 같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힘입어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계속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참 그런 믿음의 훌륭한 선진들의 삶의 마지막 모습들이 또 마지막 어떤 결말들이 때때로 낙심되고 절망을 가져다 주는 것을 봅니다.
또 우리도 정말 잘 해보려고 하지만 여전히 여전히 실패하고 반복하는 모습들을 또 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낙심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철저히 인정하고 이 세상의 교회는, 이 세상의 공동체는 절대 온전해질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 꾸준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자극받으며 변화받으며 성장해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를 언제든 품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체휼하셔서 동정하시는 하나님 앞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의 최후의 모습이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